응? 아, 잘 잤다. 여기 어디야? 헉, 높은데? 여기 어디지? 구름이 네모나고 해가 네모났네? 어, 나 뭐야? 내 손도 네모나고 모든 세상이 네모나게 변했어. 어떡해. 조심히 내려가 볼까? 아, 너무 아파. 아이고 아파라. 뭐야? 네, 여러분 여기까지는 <laughs> 네, 상황극이었고요. 네, 여러분 마인크래프트 모바일 세상에 여러분들이 들어온다면 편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 이건 마인크래프트 모바일인데요. 이거 돈 주고 사는 게임입니다. 이거. 빠세. 이거 어떻게 가? 일단은 제가 공략을 좀 몇 가지 전문까지 알아봤는데요. 이거를 캐고 나무를 캐야 된대요. 이렇게 손으로 아야 이렇게 이거 어떻게 이걸 캐버리고 이렇게 나무를 일단 먼저 캐야 된대요. 공략이 시키는 대로 한번 나무를 계속 캐고 있어요. 흙으로 나무 캔다. 이게 제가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만든 게 몇 개 더 있는데요. 네, 이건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모르실까봐 네, 다 하는 겁니다. 와우. 이렇게 해서 나무를 꽤 많이, 네, 많이 해야 돼요. 나무로 나무 캐버려. 아이고. 내 손이 <laughs> 네모나게. 여러분 진짜 마인크래프트를 보면 구름도 네모나죠. <laughs> 이거 무슨 네모난 세상이야? 네, 맞습니다. 마인크래프트에서는 모든 게 다 네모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네모가 아닌 것도 있지만 동물들도 네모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캐고 캐고 나무 이렇게 나무 이게 한 개잖아요? 한 그루? 이거를 두 그루만 캐도 충분히 만들 수 있다는데요. 일단은 이렇게 아니 너 일로 와. 아니 이렇게 하고 여기에 바둑판처럼 생긴 걸 누르고요. 달린 참나무 하고 이거를 참나무 목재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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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없어질 때까지 만드세요. 많이 하고 여기다 하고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하고 이건 여기다 놓고 대각선으로 이렇게 대각선 대각선 오! 잠만. 만들고, 만들어주고, 대각선, 오, 갖다 놓고, 갖다 놓고, 잠만, 이거 합체시키고. 안 돼! 안 돼! 잠시만요. 이거 갖다가 여기다 놓고, 이거 갖다가 놓고, 갖다가 놓고, 따세. 이거 갖다가 놓고, 따세! 따세. 오, 이렇게 참나무 목재? 이거를 4개로 꽉 채워서 한 개씩 작업대를 만듭니다. 작업대를 일단 앞에 설치해주고 작업대를 눌러주세요. 오, 그러면은 9칸 3 곱하기 3이고요. 꽉 채우지 않아도 여기에 무슨 막 뭘 무기 같은 걸 만들 건데요. 지금 이러면 재료가 필요하잖아요. 재료를 여기에 꽉 채우지 않아도 한 개 이걸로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떻게 재료 이거 알아서 하느냐? 눌러보세요. 그리고 막 이렇게 황금 이런 거 하지 말고 맨 위에 있는 이런 나무처럼 생긴, 네, 이거를 클릭해주면은 이렇게 만들 수 있다고 알려줍니다. 네, 하지만 여기 8, 8, 8개. 일단 이거 기억해 두고요. 8개로 안 하고 전 2개씩 합니다. 이렇게 갖다 놔주고, 갖다 놔주고, 이렇게 2, 2, 2 곱하기 2로 해준 다음 이거를 여기다 갖다 놔주고, 어렵다. 이렇게 해주고, 따서 2개 해주고, 고호! 목검! 네, 목검 하나, 2개 해주고, 그 다음에 곡괭이! 이거 멋있는데 너무 많이 들어. 덱 기억해주고, 이렇게? 아니, 나는 그런 식으로 안 해. 아, 됐고. 이렇게 갖다 놔주고, 여기다가 하고, 이렇게 해주면 다이아몬드 곡괭이, 아니, 나무 곡괭이. 나무 곡괭이. 나무 곡괭이, 아니다. 나무 삽. 나무 삽까지만 만들어줄게요. 나무 삽. 그렇지. 이제 마지막으로 나무 도끼까지 해주면 됩니다. 나무 괭이 필요 없어. 못생겼어. 네, 이러면은 초보자 이거 다 완성됐고요. 이거 부시는 거 절대 아니에요. 이거 챙겨가는 거예요. 챙겨가. 이거 먹고 이제 어디로 가야 하나? 어디로 가야? 양!
오, 대답해! 네, 그 다음에는 자기가 체력, 여기 핫바가 오른쪽 가장 위에 있을 거예요. 이게 조금씩 떨어지는데 그러면은 엄청 느리게 걸어요. 또 하트가 떨어졌을 때 배고픔을 채워야 되는데 어떻게 하느냐? 이런 귀여운 양이 있었잖아요. 네, 털도 뽑고 양고기를 먹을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만든 고기, 아니, <laughs> 무기 중에서 칼을 선택해 주시고요. 바로 그냥 눌러버려, 양. 그러면은 경험치 먹고, 오, 거미! 거미 죽여야 돼요. 그래야지 옷 만들 수 있어요. 어서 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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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네가 먼저 자초했어. 이렇게 오면은, 어? 거미 눈만 주네? 에이, 가죽 주는 줄 알았네. 가죽 주는 줄 알고. 있어요. 어떻게 하는 방법. <laughs> 이거 또 빼고 해야 되니까. 경험치가 올라가요. 동물들을 죽이면. 근데 안 돼! 아, 괜히. 빠져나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여긴. 으아, 어떡해. 시작부터 이렇게 빠져버리다니. 잘라버리고 이렇게. 아, 네, 빨리 죽여야 돼. 이 물방울이 줄어들면은 숨을 못 쉰다는 뜻이에요. 이럴 줄 알았지. 여기다 두고 참나무 목재 합체해서, 아, 잠깐만, 갖다 주고 일단 올라가 봅시다. 하고 참나무 목재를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laughs> 티 말려줄게요. 무릎 꿇어. 뒤로 가. 붙이고 뒤로 가. 붙이기. <laughs> 하하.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렇지. 이렇게 해줘서 나가면 됩니다. 나 진짜 골치 아파요. 초보자들은 여기에 빠져갖고 못 나가갖고 이거 지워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럴 때 꼭 만드세요, 여러분. 대비해서 이거 이렇게 계단처럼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아요. 이쪽으로.
물 있는 쪽으로 가야 되잖아. 안 좋은 추억이 생각났는데요. 네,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저는 쉬움으로 했는데요. 평화로움으로도 할 수 있는데요. 그거 하면 몬스터가 안 나와가지고 재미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쉬움으로 해도 저기 있다. 사탕수수. 설탕 만들어서 먹을 수 있어. 사탕수수 맞나? 대나무인가? 헷갈리는데 이거는 삽. 삽으로 해야 될까? 몰라. 길게 눌러주시면 진동 소리가 약간 났네요. 이거 뭐야? 도대체 뭐야 이거? 떠난다. 안돼! 내가 먹을 거! 내가 먹을 거! 내 먹을 거. 네, 이게 기초 방법이고요. 아, 떠났다. 사탕수수였네요. 사탕수수는 여기다가 놓고, 그 다음에 그때를 눌러주고요. 잘 봐봐요. 상자. 상자! 어떻게 만들어? 참나무 문 만들어주고, 참나무 계단 만들어주고, <laughs> 호호. 이거를 일단 이거를 만들어줘야지 집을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 꼭 만들어야 돼요. 그 다음에 뭐야? 방패? 아, 열쇠가 없어. 상자 만들어버리기? <laughs> 허허. 상자를 TNT 어떻게 만들어? 아, 이거 못 만들어 지금. 흰색 배너 만들 수, 아, 양털이 더 필요하구나. 네, 이렇게 여러분 오늘은 초보자 가이드를 이렇게 해봤는데요. 그 다음에 이 상자에서는 막 물건들을 넣을 수 있어요. 집에 놓으면 좋죠. 그 다음에 아, 모래 치우고 양 치우고, 잠시만. 칼 목검 잡아주고 이거 검이다. 네, 여러분 오늘은 초보자 가이드 이거를 찍어봤는데요. 네, 저 따라해서 이렇게만 하면은 네, 이거 일단 초보, 네, 마인크래프트 일단은 할 수 있고요. 다음 편은 집 짓기, 집을 지어보는 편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물에 빠진 거미 있네. 여기 문어도 있어. 어떡해, 어떡해. 다음 편에 봐요.